상주의 문화를 선도하는 인물을 소개하는 김철희의 문화살롱. 오늘 두 번째 손님으로 섬유공예작가 박영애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박영애 작가님은 1996년부터 2020년까지 24년간 상주시 여성회관, 홈패션 강사와 경북대 평생교육원, 상주시 이마트 문화센터 등에서 홈패션과 퀼트, 프랑스 자수를 강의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35년간 해피홈 공방을 운영하고 계신데요. 현재 경북 여성예술인 상주지부 회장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서로는 재봉틀로 꾸미는 행복한 우리 집, 꼭 만들고 싶은 생활소품, 리넨으로 시작하는 홈패션 스타일링 모두 세 권의 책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본격적인 얘기에 앞서 상주 FM 93.9MHz 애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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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소개받은 박영애 작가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지금 마음이 많이 설레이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 정말 마음이 기쁩니다. 예, 예, 예.
예, 오늘 얘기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올해로 섬유공예작가 35주년을 맞아 지난 1월 13일부터 15일까지 개인전을 가지셨어요.
네,
소감과 함께 당시 35주년 기념 전시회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지금 제가 35년을 했다고 생각을 하니까
예.
좀 부끄럽기도 하지만 또 되돌아보면 그 많은 활동을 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목을 손끝으로 만든 35년의 즐거움이라는 주제로 작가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예, 예.
이 35년이라는 세월의 흔적이 그 3, 4일에 다 보여줄 수는 없지만 테마별로 성황리에 잘 마쳤습니다.
예.
되돌아보면 아득한 것 같지만 아직 머릿속에는 어제 일만 같습니다. 또 그리고 언젠가는 누구에게 그 누구에겐가는 보여주고 싶어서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막상 준비를 하고 보니까 쉽지는 않았습니다.
음, 예.
그래도 그 전시기간 내에 좋은 결과가 있었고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가슴 한켠에 뭔가 묵어있던 채증이 내려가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왜요? 그런 게 있죠.
예, 예.
숙제를 해야 하는데
음,
하는 마음이 계속 마음속에 남아 있었는데, 이렇게 전시회를 열고 보니까 그 숙제를 다 한 기분이라고 할까요?
음, 음.
예, 그런 마음으로 지금 마음이 많이 홀가분해졌습니다.
아이고, 35주년이라는 시간이 결코 짧지만은 않은데 참 큰일 하셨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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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느질을 하게 된 동기랄까, 초창기 상황에 대해서 한번 추억해보자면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예, 예. 예, 추억을 해보자면 그 35년 전에는 제가 생활이 참 어려웠습니다.
예.
예, 생활이 어렵고 자녀가 3명이다 보니까 남편의 그 박봉으로 아이들을 이렇게 가르칠 그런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 엄마의 무능함이 보일 것 같아 바느질을 배우기 시작하였습니다.
음, 예.
예, 그래서 바느질을 처음에 배우려고 하니까 친정어머니가 왜 하필 여자가 팔자가 사납게 바느질을 하냐고, 예, 그런 이야기를, 예, 하셔서 제가, 아, 엄마, 바느질에 무슨, 직업에 무슨 귀천이 있냐고, 예, 예, 그렇게 생각하면서 바느질을 열심히 배우면서 또 이렇게 자녀들을 뒷바라지를 하면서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니까 자녀들도 저의 모습을 보죠.
음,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일남이 이녀의 그 직업을 아마 이 우리나라에서 세상에서 누구를 가르칠 수 있는 그 필요한 1인자가 되라고 제가 늘 강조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꼭 필요한 인재로 지금 직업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자녀들을 보면 제가 이 바느질을 하기를 참 잘했구나. 힘은 들었지만, 네, 지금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네,
예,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좀 이래 의문을 가지실 부분이 있어요.
네, 예,
제가 서두에 상주의 문화를 선도하는 인물을 소개하는 코너라고 제가 소개를 드렸는데, 박영애 작가님이 이래 바느질을 상주의 문화와를 선도하는 인물로 선정한 부분이 무엇일까라고 궁금해 하시는데, 제가 보니까 그 35년간 바느질만 해오신 게 아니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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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네, 네. 아, 예, <laughs> 예, 네네.
어떤 부분인가 하면은 책을 3권을 내셨어요. 한번, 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네네. 책을 낸 지가 2009년도에 제가 이렇게 각 지역에 여러 군데 강사분들과 모여서 우리가 나중에 후배들을 위해서 남길 수 있는 게 무엇이 있겠나.
음,
우리의 경험을 바탕으로 교학상장이라고 해서 가르치면서 또한 우리도 배우고 이렇게 되었기 때문에 이 후배들한테 남겨줄 수 있는 책을 재봉틀로 배우는 꾸미는 행복한 우리 집이라고 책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음, 예, 예.
이건 완전 초보부터 재봉틀 실걸기부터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작품 교재라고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그렇게 해서 책을 만들게 되었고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욕심이 생기는 게 우리가 생활을 하다 보면 생활에 필요한 그 제품이라든지 이렇게 침구류라든지 커튼이라든지 이런 천을 소재로 하는 필요한 걸로 또 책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예. 음. 예. 음.
예, 이런 생각을 하면서 꼭 만들고 싶은 생활 소품이라는 책을 두 번째로 출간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네네. 그렇게 책을 두 번을 하고 나니까 책을 한 권을 더 만들자고 출판사에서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거는 저 혼자 린넨으로 시작하는 홈패션 스타일링이라고 많은 여성들이 린넨이라는 소재를 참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게 땀 흡수도 잘 되고 또 구김이 있지만 그 나름대로의 멋이 있어서 예, 그래서 린넨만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책을 한번 만들어 보자 생각을 해서 제가 한 2년 동안 걸렸습니다.
음.
이 책을 예, 혼자 작품을 내고 일러스트를 그리고 하다가 보니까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책을 내는데, 아, 예. 음.
왜 그러냐 하면 제가 이 책에만 매달린 게 아니고 또 강의도 해야 되고 또 집안에서 또 제가 하는 일도 있고 1인 다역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예. 예. 음. 예. 음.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책을 세 권째를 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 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우리 대한민국에 바느질, 홈패션 이 분야에 종사하시면서 혹시 책을 내신 분이 극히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보면 홈패션은 주로 여성들이 좋아하고 우리 가정생활의 보탬이 되고자 책을 많이 내는데 이게 작품이 책으로 출간된 건 저희가 보니까 찾아봐도 몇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밖에 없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여러 강사분들과 시간을 내서 이렇게 각 지역에서 하다 보니까 서울에서도 만나고 대전에서도 만나고 예, 영주에서도 만나고 청주에서도 만나고 각 지역의 선생님들과 이렇게 만나서 하다 보니까 이 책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리지만 그 선생님들과 공유를 하다 보니까 네네, 너무 재미난 에피소드도 많고 예, 예, 작품을 만들면서 즐겁게 책을 출간했다고 해야 되나요?
예. 음. 음. 예. 예.
예, 첫 번째 책은 그렇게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마 그런 점에서 우리 박영애 작가가 상주 문화를 선도하는 분으로 이제 주위에 잘 알려져 있고 앞으로도 활동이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네, <laughs> 네네,
이쯤에서 박영애 작가님이 애청자 여러분께 선물하는 노래 한 곡을 듣고 이야기를 이어갈까 합니다.
네, 네,
이용복의 어린 시절을 선곡하셨는데 이유라도 있습니까?
네, 네네. 예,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산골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산골로 결혼을 해서 갔습니다. 시집을 갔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진달래가 피고 이럴 때 제가 결혼을 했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그 마을에 그 꼬마 소녀들이 새색시 보러 온다고 그냥 오기가 좀 수줍으니까 진달래를 꺾어서 그때는 아마 꽃병이라고는 없는 시절이라 소주병에다가 예, 담아서 꽃을 꽂아서 가져왔었어요.
음. 음. 예, 예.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그 봄이 되니까 그 진달래꽃을 생각을 하니까 그 어린 시절, 그 결혼을 좀 일찍 했기 때문에 어린 시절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거든요.
음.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그 이용복의 어린 시절 생각하면 진달래꽃이 연상이 되고, 예, 이렇게 해서 이 노래를 선곡을 해보았습니다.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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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그런 사연이 있었군요. 그럼 이용복의 노래 어린 시절을 듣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예, 다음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박영애 작가에게 있어 홈패션이란 무엇인가요?
네, 이제 굳이 홈패션이라고 정의를 내리자면, 저의 바느질은 저의 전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왜냐하면 그 힘든 시기에 제가 일을 시작했고, 그 일로 지금은 많은 제자와 이렇게 다 일을 하면서 또 자녀들도 훌륭하게 키웠다고 나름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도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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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섬유공예 작가로서의 길이 어떠하셨는지 참 궁금합니다. 제가 얘기 듣기로는 그 홈패션 브랜드를 상표 출연하신다고요?
예, 예. 예, 지금 제가 아마 25년의 강사를 거기 이제 기관에서 하는 것을 마치고 예, 개인 활동을 하고 있는데 아마 제가 아, 뭔가를 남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예, 이게 이제 생각하다 보니까 우리 지역의 감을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예. 네. 예. 음,
그래서 이제 이게 가득할 차, 감이 가득 찬다. 가득 찬, 가득할 만자.
음, 음,
예, 그렇게 해서 감꽃 만뜰. 예, 우리 마당에 감이 정말 가득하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감꽃 만뜰이라는 그렇게 상표를 지금 브랜드화하면서 특허 출원을 내놓았습니다.
음, 음, 음,
예, 곧 이제 상표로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예, 거기 남기고 싶은 것이었습니다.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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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근데 뭐 굳이 브랜드명이 사실은 뭐 많고 많은데 감꽃 만뜰이라고 뭐 특별히 정한 이유라도 있으십니까?
네, 네네. 예, 제가 지금 어린 시절부터 감을 참 좋아했고 또 상주 고향에 살다 보니까 예, 이제 공부할 땐 다른 곳으로 갔지만 예, 다시 또 고향에 와서 살다 보니까 아마 감으로 인해서 우리 상주 지역을 좀 앞으로도 널리 좀 알려야 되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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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음,
예, 후배 양성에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런 생각으로 이 감꽃만뜰이라는 그 제목으로 브랜드화를 만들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음. 처음부터 참 순탄하시지 않으셨던 것 같은데, 이젠 강사로서도 활발한 활동을 하고 계세요.
네, 네네, 네네.
지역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한번 좀 얘기 좀 해주십시오.
아, 지역에서 지금 이제 그 25년의 강의를 고마치면서 개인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예, 예,
네, 그러면서 지금 제가 이제 이 브랜드화도 하고 있지만 또 상주 지역의 경북여성예술인연합회라고 예, 예, 거기서 지금 제가 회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그 상주에서 그 유명한 예술인들 그 17개 분과에 130여 명의 예술인들의 그 끼를 발휘할 수 있는 예, 그런 예술인들을 같이 예, 행사를 하면서 우리 상주를 좀 빛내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 그 회장직을 제가 지금 맡고 있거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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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러면서 아, 지금 또 원래 10주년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좀 더 뜻있는 행사를 좀 가져볼까.
야, 예,
예, 예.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선생님, 선생님께서 하고 계신 공예 중에 좀 특별히 지금 눈에 띄는 부분이 있어요.
네네.
이 규방이라는 말이 있는데, 요 이제 조선시대부터 옛부터 이제 전해 내려오는 그 우리가 흔히 듣는 얘기는 아니라요.
네네. 예, 예. 네네.
규방공예.
그렇죠. 네네네.
여기서 바느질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나요?
그 규방이라고 하는 바느질은 한 땀 한 땀 옛 여인네들이 바깥 출입을 많이 못하고 예, 그 담장 안에서 살고 있을 때 바느질을 많이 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또 그 혼수로도 예, 베개 밑에라든지 이런 곳에다가 많이 그 술을 놓고 조각을 잇고 예, 그렇게 해서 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여인네들이 바깥으로 드러내지 않고 감추고 싶은, 네네, 이렇게 바느질을 해서 꼭 고이고이 감추고 싶은, 네, 그런 작품을 아마 규방 여인들이, 예, 이렇게 규방 공예라고 만들지 않았겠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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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게 생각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규방에서 보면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음,
전해 내려오고 있는 이야기가 규방에서는 바느질 도구가 이제 이렇게 7가지가 있습니다.
예, 음,
예, 7가지 도구가 있어야 바느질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보면은 바늘과 실, 가위, 그리고 자, 골무, 다리미, 인두, 예, 이렇게 있습니다.
예,
요즘 같으면 스팀 다리미라든지 이런 게 있어서 참 살기가 좋은 시대에 지금 하고 있지만 예전에는 그 인두라는 것도 좁은 공간을 이렇게 숯불에다 달구어서, 네, 바느질을 하고 다리고 또 목에 저고리 동정이라든지 이런 걸 붙이고 할 때 여인네들이 많이 사용했다고 합니다.
음, 예, 맞아. 그렇지. 음,
네, 그러면서 거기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 그 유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 바늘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그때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바늘은 그 이제 이렇게 뾰족한 게 있다고 세요각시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고요.
음, 예, 예,
실에는 붉은색과 청색이 예전에는 주로 많이 썼기 때문에 청운각시라고, 예, 전해 내려오고, 또 가위는 이렇게 많이 자르면서 이렇게 한다고 해서 교두각시.
음, 음, 음,
네, 그 다음 자는 이렇게 재줄 수 있다고 척이라는 그 이름이 붙어서 척부인화라고, 예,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음,
그 다음 이제 골무는 손가락에 끼워서, 예, 쓴다고 해서 감투할미라고, 예, 이렇게, 예, 감투할미라고 되어 있고요.
음, 감투할미. 음,
그 다음에 이제 다리미는 이렇게 다려주고, 예, 이제 이렇게 우글쭈글한 곳을 다려준다고 해서 보니까 울랑자, 예, 예, 그렇게 되어 있고, 또 인두는 인화낭자, 예, 예, 그 불화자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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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달구어서 사용을 한다고 해서, 예, 예, 그렇게 해서 귀한 벗으로, 예, 규중 교수들이 여겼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예, 그렇죠.
예, 예, 전해 내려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규중치루, 아, 기중치루라고 그러는군요.
네네, 예, 규중치루라고, 예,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저, 바느질 하시면서 혹시 잊지 못할 추억이 많으실 텐데, 예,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네네. 예, 바느질을 해오면서 그 이제 강의를 하고 있으면서 수많은 여성들을 지도를 해오지 않습니까?
음,
예, 지금까지 1년에 거의 한 40명, 60명 정도를 제가 제자들을 길러내고 하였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서 보면은 이제 이렇게 아주 초보가 바느질을 하러 들어오는 예가 더 많습니다.
음, 예,
예, 겁부터 먹습니다. 선생님, 제가 바늘에 손이 찔리면 이거 파상풍이라도 일으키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예, 이렇게 하고 하물며 얼굴이 하얗게 돼서 쓰러지기도, 살짝 쓰러지기도 하는 겁을 먹고 질리기도 하는 그런, 예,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음, 음,
그런데 이제 실을 걸고 차례대로 바느질을 하게 되면 한 땀 한 땀, 한 땀 한 땀 바느질을 하면서 4개월 과정이 끝나면 거기서 작품이 나오는 걸 보면 정말 본인도 신기하고 저도 아, 지도를 하면 이렇게 초보부터 해서 작품이 나오는구나.
음, 음,
예, 이런 걸 보면서 많은 뿌듯함을 느끼죠.
예,
여성들이 배우면 할 수 있다. 예, 이런 걸 가지고 있고요.
음,
또 하나는 또 이제 이주 여성들, 외국에서 우리나라에 결혼을 해서 온 여성들을 다문화 여성이라고 주로들 하는데 각국 나라 여성들을 모아서 수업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예, 음,
예, 그 수업을 진행하면서 기억에 남는 그 여성 한 분은 우리나라에 수업을 와서 배우면서 아기를 임신을 해서 오기도 했고 그 다음에 그 아기를 낳아서까지 데려오기도 했는데 하물며 유모차에 앉혀서 예, 예, 바느질을 정말 바느질이 재미있답니다.
예, 음, 아유, 음, 음, 예, 예,
나오는 시간도 재미있고 예, 그래서 바느질을 오면 배우러 오면 제가 친정엄마 같은 느낌으로 예, 예, 아기도 돌보는 그 역할도 해줘야 되고 또 우리나라 한국 그 살림살이에 대해서 생활 방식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주고 바느질뿐만 아니라 예, 예, 그렇게 해서 어른들을 공경하는 법도 얘기를 해주고 이제 그 문화가 다르니까 예, 예, 그런 것도 가르쳐주고 또 한 번은 아, 아기를 낳았는데 이불이 없다고 해서 예, 제가 이불을 만들어서 그 학생 집에를 직접 찾아갔습니다.
예, 음, 예, 음,
찾아갔더니 정말 예쁘게 해놓고 사는데 또 테이블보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예,
그래서 테이블보도 해다 주고 이렇게 친정엄마 같은 마음으로 보살펴준 그 학생이 지금도 머릿속에 남아 있습니다.
예, 음, 아, 참.
예, 예. 예, 그렇게, 예, 예, 예.
그렇군요. 그 소중한 추억을 갖고 계시는군요.
네네, 예, 예, 네, 예,
예, 잠시 쉬어갈까요? 이번에는 팝송을 한 곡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박영애 작가가 선곡한 팝송은 수잔 잭슨이 부른 에버그린입니다.
네,
1992년 드라마 아들과 딸의 배경음악이기도 한 에버그린은 상록수를 뜻한다지요.
네,
늘 푸른 나무로 인생을 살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선곡한 노래 한번 감상해 보시죠.
네네, 네.
아쉽지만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처음으로 라디오 방송에 나오셨는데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아, 예. 벌써 시간이 다 됐습니다.
아유, 예, 예.
아쉽습니다. 예, 예.
선생님, 앞으로 어떤 활동 계획을 갖고 계신지 몹시 궁금하거든요.
예. 현재 저는 홈패션의 제자 후배 양성하고 예, 예. 그 섬유공예 감꽃만뜰을 브랜드화해서 상주 발전에 우리 지역에 좀 많은 도움이 되고자 지금 머릿속에 많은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작품을 만들어서 그 상주의 작품으로 브랜드화를 시켜볼까? 예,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서 지금 그 감꽃만뜰이라는 그 브랜드가 들어가서 예, 작품이 될 수 있는 그 소품이라든지 예, 예, 그 소품을 또 여러 각 지역에 이렇게 좀 납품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있어도 괜찮지 않겠나.
예.
후배들과 같이, 제자들과 같이. 예, 예. 그렇게 해서 상주를 좀 알리는데 좀 조금이나마, 예, 예.
예, 예.
보탬이 되고자 제가 지금 이 브랜드를 만들었습니다. 만든 계기가 그렇습니다. 예, 예, 예.
혹시 책을 더 내신다든지 또 다른 활동을 또 계획하고 계신 건 없습니까? 예.
다른 활동은 지금 앞으로 이제 후배들도 계속 앞으로 양성을 해나갈 것이고 또 지금 남아서 할 일은 참 많은 것 같은데, 예, 예, 지금 아마 머릿속이 좀 복잡합니다.
예. 예.
예, 예, 지금 구상을 하고 있는 중이라, 예, 이제 이렇게 특허 출원을 내놓으니까 상표로 여기에 대한 걸 제가 좀 더 연구를 하려고 하니까 좀 마음의 부담도 되더라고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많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하여튼 오늘 그 상주 문화를 선도하는 그 한 분, 특히 홈패션 분야에 사실 낯선 분야거든요.
네, 네, 네네, 네네.
대부분의 문화 이러면 문학과 미술, 예술만 생각하시는 많은 분들이 있는데, 그래도 전국에서 홈패션 분야로 책을 3권이나 내시면서 상주에서 진짜 앞서가는 분으로 지금 이렇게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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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예, 예,
오늘 그 처음으로 라디오 방송에 나오셨어요. 그리고 진짜 흘러간 많은 이야기도 한번 선생님과 나눠봤는데, 오늘 돌아가시기 전에 그 상주 FM 93.9MHz 우리 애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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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예, 예, 네네. 지금 제가 라디오 방송을 해보는 건 처음입니다. 예, 예, 처음인데 정말 낯설고 떨리고 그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는데 또 방송을 진행하다 보니까 어느덧 못다한 이야기도 참 많은 것 같은데, 예, 예, 좀 아쉬운 점도 많습니다.
아, 예. 그렇죠. 예.
그걸 간직했다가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또 한 번 더 이렇게 방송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다음에 뭐 저희들이 초청하면 다시 또 나올 뭐 생각 갖고 계십니까?
예, 예. 이제 앞으로 그 감꽃만뜰이라는 그 브랜드를 상표 출원을 해서 작품을 만들면, 예, 그걸 가지고 제가 또 한번, 예, 초대해 주신다면, 예, 한번 기꺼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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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나오겠습니다.
예. 상표 출원해서. 예, 예. 아, 좋습니다. 예.
예, 네,
하여튼 앞으로 선생님의 남은 활동도 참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예, 감사하죠.
예.
네, 네,
김철희의 문화살롱 두 번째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박영애 작가가 선곡한 세 번째 노래는 나훈아의 홍시입니다. 상주는 300의 고장으로 감이 유명한데요.
네,
빨갛게 잘 익은 홍시가 낯설지만은 않네요. 엄마가 자식을 걱정하는 마음이 노래에 잘 담겨 있어 가슴이 뭉클한 노래. 나훈아의 홍시를 듣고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철희의 문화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다음 뵙겠습니다. 예.
네.